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올해는 몇 년 만에 최고 추위가 연속해서 닥쳐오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요래 풀렸다가 다시 강추위가 시작된다고 하니 시청자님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 엔진톱 초보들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고 또 엔진톱을 만진 지 오래 안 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한 이 시리즈를 한 3회 정도에 걸쳐서 엔진톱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가정용으로 가장 많이 쓰고, 그리고 가격이 가정용 중에서는 약간 이제 중고가에 해당할 겁니다. 아마 가정용 중에서는 요게 50cc대의 가격대는 50만원 중반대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생초보들이 제일 처음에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초보를 위한 첫 번째 시간으로, 자, 요렇게 엔진톱이 있고, 요 가이드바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톱날이 있습니다. 자, 요 톱날을 일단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요 조정하는 게 여기 있습니다. 장력 조정하는 거죠. 텐션이죠. 그런데 어디냐면 요 카바에 있습니다. 346XP 같은 경우는 여기에 조정하는 게 있습니다. 조정하는 게. 그런데 여기는 텐션이 여기에 달렸습니다. 여기에 달렸기 때문에 요 카바로 이제 잠갔다 풀었다는 거죠. 예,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뭐냐면, 이 원래 브레이크를 잠궈 놓고 브레이크를 풀어놓고 이거를 빼야 됩니다. 카바를. 그런데 브레이크를 잠가 놓고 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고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브레이크를 이렇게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해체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거를 갖다가 브레이크를 이렇게 잠가 놓은 상태에서 해체가 안 되잖아요. 이거를 막 억지로 당겨 가지고 원래는 안 빠지는데 이거를 내가 이걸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래야 되는데 이거를 막 억지로 막 당겨 가지고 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 안 들어간다 이러더라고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이 브레이크 잠겼잖아요. 이게 브레이크거든요. 이 브레이크가 좁아졌다는 거죠. 여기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무리 꼽아도 들어가질 않아요. 이래가지고 저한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문의 전화가 꽤 자주 오십니다. 뭐 문의 저것도 오고. 이걸 이때 방법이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안 돼가지고 아무리 꼽아도 안 됩니다. 어떻게 하죠? 그때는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대이도록, 여기는 안 들어가도 됩니다. 여기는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여기와 여기에 대이도록 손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고 요거를 꼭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럼 요 쏙 들어가게 되죠. 그때 요거를 당겨주면은 그럼 브레이크 싹 풀렸습니다. 그러면 가볍게 들어가죠. 그렇죠? 원래는 이래가 빼야 되는데 초보분들께서는 흔히 브레이크를 잠궈놓고 이게 안 빠지는데 억지로 잡아 빼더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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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빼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 빼놓고는 나중에 이걸 꼽으려고 하면 안 들어가죠. 들어갈 리가 없잖아요. 이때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요거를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대이도록 이렇게 가지를 놓고 놓은 상태에 여기를 누르면서 여기는 어차피 쪼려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 브레이크가 잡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브레이크 시스템이 여기 달려 있거든요. 여기 없거든요. 그래서 요래 가지고 여기 부분만 손으로 살짝 누르면서 요거를 밀어줍니다. 그럼 쏙 들어가거든요. 그때 힘차게 이렇게 당겨주면은 브레이크가 풀리게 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푸는 방법 보셨죠? 어떻게 하는지. 자, 브레이크가 잠겼을 때 브레이크를 풀어놓고 해체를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잠궈놓고 해체했을 때 그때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생초보들이 이 엔진톱을 잡았다. 요때 어떻게 하느냐. 자, 생초보가 지금 이 엔진톱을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생초보를 딱 잡았다면은 그 다음에 요건 엔진톱이고 요거는 가이드바고 요거는 엔진톱날입니다. 요거는 특징이 가이드바는 가정용은 거의 대부분이 20번 날을 씁니다. 20번 날이라는 이야기는 요 두께, 그러니까 요 꼽히는 부분, 결합되는 요 부분 있죠. 요거 쏙 들어가는 부분, 요게 20번 날은 1.3mm가 됩니다. 1.3mm. 요게 1.3mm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1.3mm 좀 좁기 때문에 까딱까딱 놓으면은 베일 때 안정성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베다 보면은 가끔 가다가는 의하면 붕 비인데 의하면 또 안 비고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1.3mm는 1.5mm나 1.6mm 보다가 1.5mm나 1.6mm는 거의 전문가 수준이라고, 전문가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일반 가정용이기 때문에 가정용에 맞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조립할 때는 사람들마다 다 틀려요. 조립하는 방법들이 다 틀리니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 전문가용은 여기 보면 링이 따로 보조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락지를 꼽아야 되는데, 이거는 가정용 같은 경우는 뭐 445나 450 같은 경우는 가락지가 따로 없고 바로 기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전문가용은 여기 꼽을 때 여기 먼저 가락지 먼저 꼽아야 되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이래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자, 요래 가지고는 꼽을 땐 요래 꼽으면 되겠습니다. 꼽고는 요거를 여기가 지금 나사 꼽히는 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텐션입니다. 장력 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눈으로 요래 보면은 여기하고 거리 차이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꼽았을 때 비슷한 거리 차이로 요래 해갖고, 요거는 지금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가 1cm 정도인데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 1cm 정도 되네요. 그러면 요래 꼽으면 어지간하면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가죠. 그럼 손으로 이렇게 잡고 나사를 조으지 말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있거든요. 여기로 하면 플러스입니다. 플러스라면 장력이 어떻게 당기죠. 어느 정도 하면 빠듯해질 겁니다. 그럼 손으로 당겨 보면은 단단할 겁니다. 그럼 이래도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쪼아주면은 이제 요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장력이 손으로 해보면 뻐득뻐득 하잖아요. 내가 당겨놨기 때문에. 이래 놓으면 안 됩니다. 이래 사용하면은 이래 뻐득뻐득하면 안 됩니다. 장력이 너무 세다는 이야기죠. 그럼 요거를 살짝 풀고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약간 옮겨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부드럽죠? 요 부드러운 상태에서 약간 쫄아가면서 장력이 부드러운 선, 요 선에서 요거 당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세게 당기니까 장력이 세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래 돌려보면 손으로 부드럽게 돌아갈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잠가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세게 잠그지 말고요. 어느 정도 딱 스톱된 상태에서는 약간만 요렇게 틀어줘. 요렇게 막 두 손으로 잡고 틀지 말고요. 그래 충분합니다. 자, 요래 되면은 이제 요게 다 된 겁니다. 자, 요 다 됐으면 이제 초보자들이 중요한 거는 시동 거는 거죠. 시동 거는 거하고 작업하는 거죠. 자, 시동 거는 거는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뽁뽁이가 있습니다. 뽁뽁이를 요 보면 6 곱하기 이렇게 6x. 그럼 6번 이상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한두 번 더 해줘도 되고, 그러면 요 안에 기름이 찰 겁니다. 차는 게 보입니다. 자, 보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올려줍니다. 여기 초크를 거는 거거든요. 요 상태는 시동이 걸린 상태고, 내려오면 시동이 꺼지고, 놓으면 다시 초크가 빠진 상태입니다. 그럼 요건 초크가 걸린 상태거든요. 요래 가지고 많이 돌리지 말고 한 번이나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딱 돌리면 부릉 하고 꺼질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됩니다. 요 핸들을 잡고 까딱까딱까딱 해가지고 한 번, 다시 한 번 부릉 터졌죠. 그러면 요거를 내려온 상태에서, 자, 처음에 제가 시동 딱 걸어놓으니까 이 초크가 걸리가 부릉부릉부릉부릉 하면서 이게 돌아갔죠. 그 상태에서 만약에 브레이크를 잡아놓고 그래 한참 놔두면은 나중에 여기가 점점 점점 RPM이 올라가면서 회전수가 올라가면서 저절로 클러치가 걸리면서 이게 막 도니까 클러치가 스펙을 하니까 힘이 들잖아요. 그럼 열받고 열받고 열받다 5분 이상 지나보면 여기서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시동이 걸리고 나면은 붕 한번 당겨줘가지고 정상적으로 스로틀을 낮추니까 이게 안 돌아갔잖아요. 안 돌아가게 해가지고 그래서 예열을 갖다가 한 2분 정도, 뭐 5분 이상 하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 2분만 하면 충분합니다. 2분 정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열받으면 그때는 악셀레터를 좀 당기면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나무가 이렇게 있다. 나무가 있으면 작업할 때 어떤 사람들이 천천히 되더라고요. 절대로 그래 하지 마시고 엔진 회전수가 어느 정도 빠르게 부릉 한 상태에서 나무에 갖다 대줘야 됩니다. 나무에 대는데 이게 막 안 돌아가는데 나무에 대가지고 돌릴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어느 정도 한 80% 정도 회전이 났을 때 그때 나무를 붕붕붕붕붕 해가지고 나무에 탁 갖다 대야 됩니다. 그러면 축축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갖다 댈 때도 항상 바르게 바르게 갖다 대야지, 이걸 막 대충 막 꺾고 막 이러지 마시고 자세를 딱 잡고 그 다음에 바르게 쫙 넣어주고 똑바로 똑바로 넣어주고 똑바로 올려주고. 그리고 여기는 저기 있습니다. 이 걸리는 게 있습니다. 이 나무에 탁 꼽아놔놓고 쭉 힘들이지 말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보통은 이제 베테랑쯤 되면 그냥 상태에서 그대로 쭉 가거나 아니면은 콱 꼽아갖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엔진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